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랩 돼지새끼입니다. 어, 여러분들 어, 닌자헬멧 한번 사용을 해보도록 할 건데요. 어, 우선은 첫 번째로 앙투아네트에다가 홈초를 끼고 중증을 끼고 천비방을 끼고 요렇게 해서 한번 파상 세팅으로 주 무장을 한 다음에 시작을 해볼게요. 자, 월드맵 같은 데에서 이렇게 하면 얼마나 괜찮을지. 자, 지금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시다.
어서와.
네, 어, 바리도 할게요. 바리도 할 거예요. 자, 저는 세팅 지금 이렇게 꼈습니다. 아, 닌바의 천카 천찢방어, 자, 홈초의 방어무시, 자, 중증의 공방, 천비방의 칠십 천찢 요렇게 끼고 있어요. 자, 상대방은 롤랑입니다. 어, 롤랑도 역시나 어, 독점맵에서 top 캐릭 중 하나죠.
주사위 던질 순서를 정합니다.
야, 홈초 롤랑입니다. 완전히 풀 세팅을. 야, 보조 실화냐? 팔십 퍼센트 신브루탈, 이십칠 더블, 암표, 미쳤네!
더블
와, 완전히 그냥 엄청납니다, 보조비. 자, 일단은 렘마 위주로 빨리빨리 먹어가지고 상대방을 한번 조져봐야겠습니다.
My turn. 구
야, 성장을 하는 하이바는 오랜만에 쓰네. 아! 아, 여기서 저기 먹어야 되는데 못 먹네. 음.
더블 십이
자, 이거 스킬만 잘만 터지면은 충분히 아주 유리하게 해갈 수 있거든요. 저는 공격 한 번이면은 중증이랑 천비방 터지면 바로 상대방 박살낼 수 있습니다.
더블 십이
관광지는 안 막아도 되죠. 관광지를 막는 플레이는 오히려 롤랑한테 어, 줘버리는 그런 플레이가 될 수가 있습니다.
더블 이
자, 상대방 무탈 터졌고요.
십일
야, 막아버립니다. 점슈 안 터졌고 다행이고.
십
이제 여기에서 자, 그렇지!
랜드마크
선택한 지역 이동 터졌고, 그럼 일단 이쪽으로 가서 여기를 또 지어준 다음에 이제 렘마 하나 생겼으니까 이제부터 어, 각 잡으면 되겠다. 지금부터. 자, 지금부터 각을 잡으면 될 것 같아요, 이제.
더블 십이
자, 허무하게 투독만 안 당하고 투독 당하기 전에 좀 하면 될 것 같은데.
더블 십.
자, 전발딱 터지면 위험하죠? 안 돼!
도시를 인수당했어요.
안 돼! 드바까지? Emergency! Emergency!
일났다, 일났다, 일났다. 다 터져버리네. 이 두 번 나오면 질 것 같은데, 이거.
더블, 십이.
어허, 십이를 노렸구만.
My turn.
자, 좋아. 무탈, 십무탈 안 터졌어요. 개이득입니다.
더블, 십이. My turn.
아! 아. 자, 일단 칠! 죽어! 죽어!
칠.
죽어! 그렇지! 뛰잖아! 그렇지! 아, 참.
예.
야, 속박을 좀 걸어야지. 아, 너무 아쉽네. 뭐야, 이 개새끼가? 야, 이, 딸!
더블, 십.
<laughs> 야, 여기서 속박 걸었으면 좀 결과가 달라졌을 수도 있는데, 아, 미친. 자, 상대방 소피입니다. 요번에는 롤랑이어서 소피를 만났고요.
주사위 던질 순서를 정합니다.
그렇지, 선 잡았어, 잡았어!
제일 먼저 시작하세요. My turn. 더블, 십. My turn.
야, 이거 빨리 렌바를 빨리 먹어야 되는데.
구.
그렇지.
랜드마크 선택.
자, 내 땅 이동 스킬은 안 터졌습니다. 어.
더블, 십.
야, 근데 이 닌자헬멧이 캐치미에선 진짜 좋겠다.
예. 도시를 인수당했어요.
캐치미에서 대신 최건장 안 끼고 닌자헬멧 끼고 탱템 한 자리 책가방 넣으면 되잖아.
더블, 육.
어, 캐치미에서는 상당히 닌바가 좋아 보입니다.
도시를 선택하세요.
캐치미는 내 땅 이동 선택이 진짜 중요하니까.
올림픽 개최. 구.
소피 스킬 터졌고요. 자, 상대방 요렇게 끼고 있어요.
더블, 십이. 도시를 선택하세요. 올림픽 개최. 더블, 십.
아기 상어 뚜루루 뚜루 아기 상어 할배 상어.
My turn.
십이! 그렇지!
더블, 십이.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이럴 수가.
도시를 인수했어요.
그렇지! 그렇지! 내 땅 이동!
랜드마크
자, 연계 가자! 이거야! 되잖아!
대박!
야, 중증도 터져, 야, 중증도 좀 같이 터지지.
My turn.
아, 아깝네. 중증까지 터졌으면 레전드인데.
더블, 팔.
아, 아깝네.
My turn. 랜드마크 선택.
아, 좀 아쉽죠. 그죠?
구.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요건데, 이, 이 연계 작전이 요건데.
이럴 수가.
음.
구.
아,
대박!
자, 상대방 관독을 노려버리고 있는데요.
My turn.
일단 관독 차단부터 좀 해야 되겠죠.
십.
막았! 막았! 야, 근데 그냥 내가 볼 때는 나쁘진 않은데 그냥 그 듀마코가 좀 더 편한 것 같아.
더블. 이.
방어무시도 있으니까. 듀마코 세팅이 더 편해, 그냥 편한 건.
육.
음.
My turn.
오! 아이고 아이고, 좀 짧게 던졌네요.
삼.
괜찮습니다. 여기서 내 땅 이동을 노리면 되니까 괜찮아요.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도시를 인수했어요.
그렇죠.
랜드마크 건설.
그렇죠. 넌 이제 뒤졌어요. 즉사 즉사! 아이 씨발, 아유 진짜.
더블.
아유.
십이.
그렇지. 그렇지.
랜드마크 건설.
죽어 죽어 죽어. 그렇지. 가자. 야, 얘네들아, 너네 뭐하냐? 뭐해? 중증 안 터지고 천짓 안 터지고 속박 안 걸리고 개 열받고 개빡치고 진짜 뭐하냐 진짜.
육.
아니 뭐 장난하는, 뭐해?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도시를 인수했어요.
그렇지.
랜드마크 건설.
아, 열받네 진짜. 많이 적응이 돼서 그런가 드바 주컨에 못 따라오는 것 같아요. 닌자 헬멧이 성장을 하긴 하는데 드바의 주컨에 못 따라옵니다.
어서와.
확실히 드바 주컨이 훨씬 좋다는 게 느껴지고요. 자, 여러분들 바리에다가 이번에는 신행템 닌자 헬멧을 한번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랩대님 바리 쓰실 거면 최건장 빼야 되는 거 아니에요? 제가 승건이 없고 보조업도 블랙홀 통과가 바리는 필요하기 때문에 그냥 이대로 가보겠습니다.
패스.
결론은 어쩔 수 없다는 뜻이죠? 음.
주사위 던질 순서를 정합니다.
두 번째 차례.
네요.
롤랑의, 야 이거 내가, 야 롤랑아, 내 만다야에 살게. 바꾸자.
포춘 카드.
롤랑아 십만원 대리결제 해줄게. 바꾸고 줘라. 아, 나 저거 필요한데.
더블. 십이.
자, 랩댕템 보여드릴게요. 자, 닌자 헬멧의 천카 천찢 방어. 자, 최건장의 블랙홀 통과, 천비방의 천찢.
칠.
자, 불증의 공방입니다.
My turn.
그럼 여기서 이제 십일을 노려서 상대방이 지어놓은 땅을 먹어도 발동을 하는지 볼까요?
더블. 십이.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이럴 수가. 지역을 인수했어요.
My turn.
랜드마크 건설.
아이고, 블랙홀 안 터졌다. 자, 여기서 이제 그러면 칠을 딱 노려준 다음에, 그렇지!
칠.
그렇지! 아사! 천사 찢어보라!
워터펌프 작동.
아, 천카를 찢지는 못했네요.
예.
야, 여기다 중증 넣을까, 그냥? 아!
중증 넣고 견장 없이 한번 가는 것도 괜찮은 것 같은데 어떻게 해야 돼?
랜드마크 건설! 더블, 사.
중증이 없으니까 통행료가 너무 싸다.
지역을 인수했어요.
나이스!
랜드마크 건설!
이거야!
원하는 지역을 선택하세요. 블랙홀 발생.
자, 이 콤보죠, 콤보. 나이스 콤보 오졌다! 소리 질러! 응, 나는 나는 보험 처리.
원하는 지역을 선택하세요. 발생.
그럼 여기서 이제 또 칠을 노려가지고 먹어주고 또 한번 노려보는 거지, 이제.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이럴 수가.
여기서 또 내 땅 이동을 노리는 거지.
지역을 인수했어요.
아, 안 터졌네.
랜드마크 건설!
따야! 잡았다! 야, 이래도 바리가 쓰기가 싫다.
어서와.
왜냐면은 차라리 롤랑이나 소피나 앙프로 독점 플레이를 했으면 벌써 게임이 끝냈겠고요. 아니면은 화카라스에 홈초 끼고 중증 끼고 했어도 벌써 끝났겠다, 게임이. 어우, 바리는 답답해 죽겠네, 진짜로. 어우, 너무 답답한데. 자, 저는 이번엔 여러분들 닌자 헬멧에다가
주사위 던질 순서를 정합니다. 처음이에요. 제일 먼저 시작하세요.
닌자 헬멧에 듀마코를 꼈어요. 끌땅을 한번 노려보는 거죠, 이제.
My turn!
자, 상대방도 근데 어, 상대방은 홈초를 끼고 있는
더블! 랜드마크 건설!
상황이죠. 레전드 각이다.
건설!
자, 내 땅 이동이 터졌지만 이 상황에선 취소를 해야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좋습니다.
Turn!
자, 끌땅 가자! 나이스! 땡겨보라! 나이스! 속박 가라! 천사 찢어!
예!
와! 이걸?
더블!
이걸 찢지 못하네. 뭐야, 홈초?
블랙홀 발생!
야, 뭐야? 뭐야, 씨발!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씨발! 이게 뭐야, 말이 돼?
저 이번에 드박 뽑아서 일반 합성으로 렘마
방어 카드 사용!
미쳤네, 진짜!
보조옵션 나왔어요. 소리질러.
나이스! 자, 일단 여러분들 다행히 천카 방어무시가 터져서 살았고요. 어, 그나저나 지금 조진 상황이네. 이거 완전 역관광이잖아. 완전 역관광이잖아. 아, 미쳤네. 일억 팔천 이거 어떻게 이겨? 이제 다시 제 땅으로 돌아왔습니다. 야, 이거 완전히 내가 공격했는데 내가 완전히 지, 야, 이건 뭐 말도 안 돼.
칠.
그렇죠! 이겁니다! 땡겨버렸어! 땡겨버렸어! 좋았어.
예, my turn!
아, 근데 통행료가 너무 저렴한가요?
더블! 이.
통행료 면에서 상당히 좀 저렴한 상황.
Turn!
야, 이제 투독 가야겠다. 안 되겠다. 어, 답은 투독이다. 독점이 먼저다. 어, 일단 뺏겠는데요.
예! 도시를 인수당했어요.
어, 렘마 가져갔어요. 렘마 가져갔어요.
블랙홀 발생!
오, 파바 터졌어요. 저러고 신노린다는 뜻이죠. 오호, emergency, emergency!
블랙홀.
아!
이럴 수가.
나이스, 계약! 게이득!
My turn.
게이득이야, 나이스! 좋아, 오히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십이.
좋아, 나이스.
My turn.
십이. 자, 이제 팔 롤이면 게임 끝나죠? 가자! 야, 이건 어쩔 수 없이 이게 독점으로 끝내야 돼. 어쩔 수 없어. 때려! 아! 야, 이게 주사위가 튀네. 와. 드바 주컨이었으면은 아마 팔 나왔을 것 같은데. 아이. 나이스! 역전이야! 소리 질러! 지가 알아서 꼬라박는구만. 해! 시리야, 꺼져. 아, 꺼져! 이 새끼야, 임마. 기분 좋았다가 너 때문에 기분 나빠졌어.
어서와.
갑자기 반응하고 난리야, 그죠? 좋습니다.